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구글의 주가를 끌어올린 핵심 기술, 제미나이와 TPU 이야기를 다뤘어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다음 중 TPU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AI 연산과 그래픽, 게임 등 범용 고성능 처리가 가능한 병렬 연산용 프로세서. 2번 대규모 AI 모델 학습 추론을 위해 설계된 행렬 연산 특화 프로세서. 3번 경량 AI 모델이 스마트폰 IoT 기기에서 효율적으로 구동되도록 설계된 저전력 AI 칩셋. 4번 데이터 센터에서 AI 연산을 지원하기 위해 CPU와 GPU 사이에서 연산을 분배하는 가속 칩. 정답은 2번 대규모 AI 모델 학습 추론을 위해 설계된 행렬 연산 특화 프로세서입니다. TPU는 구글이 설계한 AI 전용 반도체로 특히 딥러닝 학습과 추론에 필요한 대규모 행렬 연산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만들어졌어요. 즉, 제미나이 같은 대규모 생성형 AI 모델을 가장 저렴하고 빠르게 돌릴 수 있는 칩이라는 점이 핵심이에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